안녕하세요. 나이 51살에 결혼은 28년 차인 여자입니다. 인터넷에 뭘 적는 게 참 낯선 나이인데 좋은 기회를 주셔서 감사하다고 해야 할지 아니면 울어야 할지 모르겠네요. 지난 일주일간 있었던 정말 파란만장했던 저의 시집살이의 마지막을 애정하는 유튜브와 공유해보려고 합니다. 부족한 글솜씨여도 재밌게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어요. 저는 23세 결혼을 해서 사업하던 제 남편이랑 살림을 차렸습니다. 당시 저는 대학을 막 졸업했을 때였고 남편은 이미 사업을 제법 잘 일궈놓았던 때였어요. 당시 제 남편이 하던 사업은 인테리어에 관한 것이었고 저는 애초에 주부로 살겠다고 시집을 간 것이었기 때문에 그 사람이 하는 일에 대해 자세히 알지는 못했습니다. 연애할 때에는 저를 잘만 데리고서 자기 사무실로 가더니만 결혼하고 나서는 통 사무실로 부르지도 않고 들어가지도 못하게 하더라고요. 그러니 저도 주부인 제 영역을 잘 지켜가면서 제 할 일만 열심히 하며 내조를 하자 마음먹었고요. 저희 남편은 저와는 달리 대학을 가지 않고 바로 20살 적부터 일을 시작했던 사람이었어요. 중간에 군대를 갔을 적 빼고는 내내 일을 했고 그 돈으로 집안을 키우고 먹여 살렸다고 하더라고요. 돈을 제법 많이 벌긴 했었는지 저랑 연애를 할 적에도 고급스러운 세단 차량을 잘도 몰고서는 제 대학 앞에 찾아오기도 했고 제 친구들 불러다가 밥도 여러 번 사주곤 했습니다. 제가 당시 여대를 다니고 있었는데 제 주변 여학생들이 제 남편을 정말 멋있다고 하니 남편도 그게 제법 기가 살고 자존심이 사라졌는지 그렇게 빨빨대면서 저희 학교로 찾아오더라고요. 저야 뭐 그땐 저도 젊었었는지라 친구들한테 내 남친 자랑 좀 하겠다면서 학교로 오는 남편을 절대로 말리지 않았어요. 다들 부러워하는 남자였고 또 돈 많고 나를 행복하게만 해줄 것 같은 남자라며 입을 치켜세우길래 저는 또 이 남자가 최선의 선택이라고 여기고서는 덜컥 시집을 가버렸습니다. 기껏 대학까지 나와놓고서는 제대로 된 일자리에서 일 한번 해볼 생각을 하지 못하고서 말이죠. 그렇게 시집을 와서는 처음엔 잘도 살았습니다. 남편이야 뭐 사업이 워낙 바쁜 사람이어서 결혼 초에는 제가 할 게 밥 차려주는 거 말고는 없었어요. 남편이 지방에서 올라온 사람이어서 시댁도 지방에 위치해 있었고 그래서 시부모님을 뵐 일도 아주 가끔뿐이었죠. 그러다 아이 둘을 낳았지만 제가 워낙 아이들을 좋아하는 사람이었는지라 육아가 그리 힘들지는 않았었네요. 남편도 돈을 잘 가져다가 생활비로 쓰라고 주니까 저도 저 편한 대로 먹이고 싶은 거 입히고 싶은 건 아끼지 않고 사다가 애들을 키웠고요. 그때도 가끔씩 시어머니가 서울집으로 올라와서는 이거 비싼 거 아니니? 딱 봐도 가격이 있어 보이는데 넌 이런 거 사다 놓은 거니? 라고 하면서 살림살이에 참견을 하신 적이 있었습니다. 제가 그리 사치를 부린 것도 아니었고 남편이 쓰라고 준 돈에서 영수증까지 모아가며 남편한테 허락을 받고 산 가구였는데 그걸 시어머니가 투덜대며 돈 아깝다 하시더라고요. 한 번이 아니라 집에 애들 본다고 아주 가끔 오실 때마다 매번 말입니다. 그래도 가끔 만나 듣는 잔소리였기 때문에 제가 안 보고 살면 그만이었고 한 귀로 흘려들으면 그만일 문제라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더 이상 무시를 하고 지나칠 일이 아니게 된 사건이 있었어요. 바로 IMF가 터지면서부터였죠. 제 남편 사업은 보란듯이 쫄딱 망했고요. 그냥 망한 것도 아니고 거기다가 빚까지 져서는 정말 되돌릴 수 없을 정도로 우리 집을 풍비박산으로 만들어버렸어요. 세상이 망한 것이었기에 저는 남편을 마냥 탓할 수 없었지만 애들을 보니 앞날이 정말 까마득했죠. 졸지에 집은 팔리고 내 살림살이들도 다 거덜나고 집 없이 도대체 어디서 잠을 자야 하나 하다가 결국 시댁에 있는 지방으로 내려가게 되었습니다. 서울에서 한 발자국도 떨어져 지내본 적이 없는 저는 그 당시에 둘을 안고서 눈물을 흘리며 시댁을 찾았어요. 모든 고생이 시작되는 순간이었죠. 대학도 졸업하지 않았던 남편은 어디 가서 취업을 하기도 하늘의 별따기였기 때문에 그 지역에서 결국 처자식을 두고는 다른 지역으로 혼자 가버렸어요. 한동안 일자리를 구하기가 힘들었는지 소식도 없다가 몇 달 후 무슨 막노동이라도 하는 건지 매달 간간이 용돈 정도의 작은 돈을 보내오더라고요. 그걸로 도저히 애 둘을 키우기가 힘들어서 저도 염치를 무릅쓰고서는 시부모님께 아이를 맡기다시피 하면서 밖을 나돌아다녔어요. 하루는 주방일을 했다가 또 하루는 공사장 밥 나르는 일을 했다가 정말 제가 할 수 있는 일이란 일은 모두 다 했던 것 같습니다. 나름 그 시절에 서울서 대학 나왔다고 자랑스러워하던 저였는데 하루아침에 남편의 사업 실패로 지방에 내려가선 막노동을 시작한 것이었어요. 그 시절 받았던 주변 사람들로부터의 핍박과 서름은 정말 사연 한 번으로도 모자랄 지경이지만 그럼에도 버텼습니다. 내 새끼들이 있었으니까요. 그리고 그때부터 저는 시어머니로부터 엄청난 시집살이를 당하며 살았어요. 너 내가 두고두고 같이 살 생각을 하긴 했었는데 차라리 잘됐다. 이렇게 합가를 한 김에 어디 똑바로 살림을 하는지 좀 보자.
라고 하면서 제가 설거지는 어떻게 하는지 또 빨래는 어떻게 하는지 그렇게 참견을 하셨어요. 물을 많이 쓴다고 하면서 말입니다. 남편 없는 시댁에서 애들 키우며 사는 처지였는지라 저도 눈치가 엄청 보이고 또 친정 부모님도 너무 보고 싶고 했거든요. 그런데 시어머니는 기껏 밖에 나가서 개고생을 하며 일을 하고 온 저를 구태여 불러내서는 주방으로 들어가시곤 했어요. 내가 아까 네 새끼들 보느라 설거지를 할 시간이 없었으니 네가 좀 하고 자라. 라고 하면서 그 밤이나 새벽에도 일을 시키시더라고요. 내 새끼들을 나 대신 돌봐줬으니 살림 할당량이라도 하라고 말이죠. 그래서 저 어머님 말씀에 토 한번 달질 않은 채 저 대신 애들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하면서 시키는 살림을 다 했습니다. 내가 일하는 동안 어머님이 아이들 때문에 더 고생을 하지 않으셨을까 싶은 마음에 죄송한 마음도 들어서 쥐뿔만한 월급을 받으며 시어머니께 꼭 일부 챙겨드리면서 살았어요. 제가 알기로는 그 당시 남편도 타지에서 힘들게 버는 돈으로 저뿐만 아니라 시어머니께도 용돈을 조금씩 드리고 있었거든요. 시어머니는 며느리랑 아들 둘 다한테서 용돈을 받으면서 누구보다 그 시절 지갑이 가장 여유 있는 채로 사셨는데도 저한테는 참 인색하셨어요. 저뿐만 아니라 저희 애들도 짐짝들, 저거저거 짐짝들, 니들 때문에 내가 이 나이에 자식을 다시 키우는 심정이다. 라는 말을 거의 매일 듣다시피 하며 살았으니까요. 어린 제 아이들은 그 말에 상처도 많이 받았을 거고 그런 아이들을 보는 제 마음도 늘 괴로웠습니다. 시어머니께 그런 소리를 듣는다면 당장이라도 집을 나가서 독립을 하는 게 맞았지만 저희는 돈이 없었어요. 당장에 집을 구할 여유가 하나도 없었죠. 그러니 무조건 어머님 말씀에 토 한 번 달질 않은 채 아랫사람 도리를 다하며 살았습니다. 우리 애들을 같이 지내게 해주신 것만으로도 내가 무조건 감사해야 할 일이라며 저는 단 한 번도 시어머니 말씀을 거역하지 않으며 살았어요. 새벽에 집에 들어오는 날도 부지기수였고 어쩔 땐 일하는 식당에서 숙식을 하며 하루 걸러 시댁을 찾고는 했는데 그때마다 밀린 일을 시키듯이 오만 집안 살림을 시켜가며 잠도 못 들게 하던 시어머니의 못된 심보를 다 알면서도 모른 척했어요. 그렇게 보내는 사이 제 아이들이 쑥쑥 컸고 남편이 지방에 작은 집 하나를 마련해서 겨우 독립을 하게 되었어요. 그게 겨우 5년 전입니다. 독립을 하고 나서도 저는 계속해서 일하는 식당에서 근무를 했고 남편도 하던 막노동을 하다가 공장 어디에 취직을 해서는 돈을 벌더라고요.
부부가 다 아이들한테 한 푼이라도 더 물려주고 죽고 싶다는 마음으로 열심히 일을 하다 보니 시어머니를 만날 일이 별로 없었어요. 시댁까지 갈 시간도 없었고요. 그래서 명절마다 1년에 두 번씩 얼굴을 뵈었었는데 재작년부터는 시어머니가 유독 제 손톱을 가지고서 뭐라고 하시네요. 제가 네일을 하고 시댁에 가기 시작했던 재작년부터 말입니다. 저희 딸아이가 그 시기에 네일 자격증을 땄었어요. 자기가 직접 아르바이트를 해서 돈을 모아다가 예쁜 네일샵도 차릴 거라고 꿈을 키우던 야무지고 착한 아이였죠. 평소 고생하며 식당 일을 하는 제 손톱이 많이 서럽고 슬퍼 보였었는지 딸아이는 자격증을 따기 전에도 제 손톱으로 네일아트 연습을 많이 하곤 했었고요. 자격증을 따고 나서도 제 손톱을 가지고서 여러 번 예쁘게 꾸며주더라고요. 다만 제가 식당으로 출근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손톱이 매일같이 화려할 수는 없었거든요. 그걸 딸도 잘 알고서는 제가 쉬는 날 하루 동안만이라도 제 손을 귀신같이 빌려가서는 네일을 해주곤 했죠. 명절같이 나름 긴 휴가를 받았을 때도 말이고요. 그걸 받다 보니 저도 기분이 좋더라고요. 마치 대학생 시절에 나를 잘 꾸미던 그때로 돌아간 것 같기도 했고요. 나름대로 기분 전환이 잘 되었고 또 네일을 볼 때마다 예쁜 것이 괜히 신이 나기도 했었습니다. 딸내미도 엄마를 예쁘게 해주겠다며 늘 부풀어 있었고 그런 딸내미랑 시간을 보내면서 네일을 받는 날은 저에게도 늘상 행복이었죠. 그러니 시간이 될 때마다 딸내미랑 머리 맞대고서 네일을 받으며 수다를 떨려 하기도 했고요. 그런데 이게 시어머니께는 굉장히 밉상으로 보였더라고요. 제가 처음으로 네일을 하고서는 명절에 시댁을 방문했던 날 저희 시어머니가 어떤 반응을 보인 줄 아세요? 제 손톱에 보이는 색깔이 뭔가 싶으셨는지 제 손톱만 빤히 쳐다보면서 인사도 제대로 안 받으시더니 제가 손톱에 칠을 했다는 것을 안 그 순간에 당시 드시고 있던 옥수수가 든 철바구니를 저한테 망설임도 없이 확 던져버리셨어요. 그리고는 제게 달려와선 제 손을 와락 잡아당기면서 이게 뭔 알록달록 지랄이야! 라고 말씀하시는데 그 순간 저도 너무 속상했고 제 딸아이는 저보다 더 속상해했어요. 그냥 좀 잠깐 딸내미랑 시간을 내보내며 예쁘게 칠을 해놓은 것뿐인데 무슨 지랄을 하는 거냐면서 제 손톱을 막 자기 손톱으로 긁어대려고 하시기까지 하셨어요. 그러니 옆에 있던 딸이랑 제 아들이 할머니한테 하지 말라고 시댁에 가자마자 소리를 지르고 남편은 남편대로 왜 이러냐면서 시어머니를 뜯어말리고 정말 별일이 다 있었습니다.
그날은 내내 시댁에 있는 동안 제 손톱을 째려보는 시어머니의 눈초리를 받으면서 지냈고 다음 명절부터는 절대로 내 일을 해가지 않겠다고 다짐을 했었죠. 그런데 저희 딸이 워낙 강경했어요. 할머니한테서 욕먹고 눈치 보는 행동 좀 그만하라며 엄마 때문에 자기가 시집에 가기가 싫어 죽겠다면서 속상하다고 울기까지 하는데 그 꼴을 보니 엄마인 저도 화가 나더라고요. 내가 얼마나 시어머니께 무시를 받으며 살았길래 내 딸이 성인이 되어 이리 펑펑 우나 싶어서 말이죠. 딸아이 말에 용기를 가지고서는 그 후 명절에도 계속해서 네일을 받아서 갔어요. 딸내미가 보란 듯이 예쁜 걸로 단정한 걸로 명절맞이 네일을 해준 덕분에 저도 공짜로 예쁘장한 손을 얻어서는 시댁에 갔습니다. 처음 두 명절엔 시어머니가 또 달려들면서 당장 지우라고 해코지를 하셨지만 그때도 저희 애들과 남편이 나서서 주제넘는 잔소리 좀 그만하라 확 소리를 질러줬고요. 예상치 못하는 저는 네일 하나 덕분에 시댁에서 조금씩 어깨를 더 펴보기 시작했네요. 저를 감싸주는 제 아이들과 남편 덕분에 제가 모처럼 시댁에서 시어머니 눈치를 보지 않고도 자리에 앉아볼 수 있게 된 것이었습니다. 그러니 제 속은 활짝 피었는데 그러는 사이 시어머니 속은 새까맣게 타들어가고 있었나 봐요. 평생을 하인 부리듯 부려먹고 살던 며느리가 다 큰 자식들 손에 감싸지고 또 네일까지 예쁘게 받은 모습이 엄청난 질투의 시선까지 불러낸 것입니다. 이번 추석 당연히 시댁에 가기 싫었지만 시어머니도 백신을 맞으셨고 저희 부부도 백신을 다 맞았는지라 시댁을 찾았어요. 이번에도 딸내미는 엄마 예쁘게 해준다면서 명절 시작 전부터 저를 데려다 앉혀놓고는 손을 예쁘게 꾸며주더라고요. 모처럼 송편 기분을 내주겠다면서 제가 모르는 반짝이를 얹어서는 제가 봐도 참 곱게 만들어줬죠. 그걸 보며 좋아라고서는 딸내미랑 주말을 집에서 쉬며 보내다가 월요일 아침 일찍 시댁을 찾았습니다. 남편이랑 아들까지 다 같이 모여서요. 그리고 저는 인생에서 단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던 가장 수치스럽고도 억울한 상황을 마주하고야 말았습니다. 시댁 안에 발을 디딘 그 순간에 말입니다. 할머니한테 제대로 된 사랑보다는 늘 골칫거리라는 욕을 얻어먹고 자란 저희 아이들이 그럼에도 할머니라는 이유로 방긋 웃으면서 시댁문을 열고 들어갔는데 시어머니의 대답 소리가 안 들리더라고요. 분명 그 뒤에 있던 제 시선에 시어머니는 애들 앞에 계셨는데도 말입니다. 그래서 남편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누가 먼저 할 것 없이 재차 시어머니께 저희 왔습니다 라고 하면서 인사를 드렸어요. 그런데 그 순간 제 딸아이가 할머니!
라고 앙칼지게 소리를 치더니만 그 순간 시어머니가 신발을 막 벗고 현관에 들어가려는 제 코앞에 와 계셨어요. 애들 앞에서 인사도 씹은 채 저를 보기만 기다리고 서 있다가 제가 신발 벗고 들어오는 그 순간 제 앞까지 달려오신 겁니다. 한편의 공포물을 보는 듯 저는 간이 떨어질 뻔한 공포를 느끼곤 아이고야! 라면서 비명을 질렀고 옆에서 애들도 놀라 자빠지면서 왜 이러시냐며 어머님을 붙잡았죠. 그런데 그때 시어머니가 제 아이들 팔을 뿌리치고는 당장에 제 손목을 끌어잡아 당기는 게 아니겠어요. 그러더니만 제 딸이 해준 알록달록한 네일을 보시고는 야, 년아, 너 내 말을 귓등으로도 안 듣냐? 내가 내 집에 올 때 손톱 그거 칠하고 오지 말라고 했지? 라고 하시더니만 갑자기 부엌으로 들어가서는 큼직한 부엌 가위를 가지고 나오시는 게 아니겠어요? 너 내가 그거 오늘 가위로 절단을 내버리고 말 거야. 아니야, 차라리 네 손톱을 잘라버리고 말아야지. 하지 말라는 거 자꾸 말 안 듣고 해오는 이유가 뭐야? 너 같은 년이 나도 안 해본 걸 해가지고 와서 내 집안에서 그 손톱으로 뭘 하겠다는 거야? 어디서 내 아들 돈은 그런 걸 하는데 허투루 쓰고 난리야. 너 돈 아낄 생각 안 하고 감히 내 아들 돈으로 네 몸뚱이나 꾸며대는 짓을 하고 다니는 거야? 이런 죽일 년 같으니 너가 시집와서 재수가 없으니 우리 아들 사업이 망하고 내 팔자가 이렇게 된 건데 너는 감히 내 일을 할 생각을 해? 라고 하면서 말입니다. 그 순간 가장 기겁을 한 건 제 남편이었어요. 이러다 지 마누라 손가락이 절단되겠다면서 시어머니한테는 가위를 당장 내려놓으라고 아주 아우성을 쳐댔고요. 제 딸은 도대체 할머니는 우리 엄마한테 왜 이래요? 우리 엄마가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 손톱에 1년에 몇 번 네일 한 번을 못하냐고요. 이렇게 네일하고 와서도 명절 음식은 우리 엄마 혼자서 다 만드는데 할머니가 왜 하지 말라고 난리냐고요. 그만 좀 해요. 라면서 저를 보호하겠다고 제 앞에 서서는 엄청나게 분노를 했어요. 그간 지 할머니한테서 받은 서름까지 다 털어내겠다는 뜻이 말입니다. 그 와중에 제 아들은 혼자 가만히 가족들 싸우는 걸 지켜보고 있고 저는 저대로 속이 터져서는 나 진짜 더는 못 오겠다 여기. 사람 대접 받는 건 죽어서까지 기대하면 안 될 것 같아. 나 진짜 더는 여기서 이러고 못 있겠다. 라며 뒤돌아 혼자 집으로 가겠다며 나가려는 그때 시어머니가 충동적으로 가위를 든 채 저한테로 달려오셨고 딸내미랑 남편이 다 소리를 치는 그 와중에 저는 딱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내가 이러다 죽겠구나 하는 생각 말입니다. 저도 모르게 놀라 눈을 감는데 갑자기 뭐가 퍽 하는 소리가 들렸어요. 그러더니만 딸내미는 엉엉 울면서 잘했다고 일어서고 남편부터 아들까지 다들 막 횡설수설을 하더라고요.
그제서야 저도 눈을 떠봤더니 아유 세상에, 계속 침묵을 지키고 있던 저희 아들이 저한테로 달려오던 시어머니한테 바로 발을 걸어 넘어뜨려서는 그 자리에서 방바닥에 고꾸라뜨렸더라고요. 그러니 딸아이도 잘했다고 달려들어선 시어머니를 바닥에 고정시켰고 남편도 힘을 보태겠다고 달려들고, 그리고 전 절대로 이대로 시어머니를 가만 놔두기엔 속 터진다면서 바로 경찰에 신고를 했습니다. 그냥 넘기고 싶지가 않았고 어디 정신병원이라도 쳐넣어야 하나 싶더라고요. 정신이 아파서 그러신 게 아니라 나를 싫어한다는 이유만으로 저한테 가위를 들고 달려온 것을 저는 너무나 잘 알고 있었거든요. 그러니 저도 그냥 모른 척 넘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이건 제 아이들뿐만 아니라 남편도 같은 생각이었고요. 결국 경찰에 신고를 했고 상황을 전달하니 경찰분들이 오셨다가 요양원의 정신병원 연락처를 알려주시더라고요. 보호자가 선택해야 하는 거라면서 말입니다. 다친 사람은 없으니 상해죄로 잡아가기도 힘들고 그렇다고 합의를 한다면 신고를 한 이유가 없을 테니 만약 아프신 거라면 치료라도 받아보라면서 먼저 저희한테 병원들 번호 목록을 막 보여주는데 옳다구나 싶더라고요. 정말 남편한테 상의 한번 하질 않은 채 바로 전화를 걸었어요. 시댁에서 가장 가까이 있다는 요양원으로 말입니다. 요즘 코로나로 요양원에 입소하면 가족들이 서로 잘 보지도 못하고 더 위험하다고 생각을 하는 건지 지금 당장 입소시켜도 되냐고 하는데 병원에서 당장 다음날 집으로 찾아오겠단 말을 하더라고요. 그렇게 저희는 얼떨결에 시어머니를 요양원에 보내버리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제 기준에서는 정신이 많이 아픈 분 같기도 해서 확 정신병원에 쳐넣어드릴까 싶은 충동도 있었는데요. 그럼에도 그 어렵던 지난 시절 우리 가족들이 옆에서 같이 살게 해주신 것만으로도 어딘가 싶어서 그 은혜는 갚기로 했어요. 그게 바로 정신병원이 아닌 요양원에 집어넣어드리는 것이었습니다. 요양병원이 아니어서 요양원은 입소 절차가 비교적 간단했고요. 입소시키는 그 과정에서 저보다 제 남편이 더 열을 올리면서 입소 수속을 밟았네요. 시어머니는 뒤늦게야 자기 들어가는 곳이 요양원이라면서 안 가겠다고 아주 발악을 하셨고 저희 부부는 마지막 들어가는 어머님의 뒤를 다 보지도 않고서는 보란듯이 그 자리에서 요양원에 빠져나왔습니다. 나서는 길에 저는 그만 울었어요. 시어머니께 죄송해서가 아니라 그간 당하고 억압받던 그 서름이 한꺼번에 밀려와서 말입니다. 내 젊은 시절 다 바쳐가며 시어머니 옆에서 사람 대접도 못 받은 채로 돈 벌고 고생하며 살았다는 생각을 하니까 헛구역질이 나올 정도로 통곡을 하고야 말았어요. 그러니 남편도 이게 다 자신의 사업이 잘못된 탓에 제가 이 수모를 당하게 된 것 같다면서 미안하다고 저를 따라 통곡을 했죠. 결국 돈이 없어서 우리가 참 고생을 오래도록 하고 살았다는 얘기를 나누면서까지 그 자리에서 저희 부부는 한참을 목 놓아 울었습니다. 누가 보면 요양원에 있던 부모라도 잃은 자식들 마냥 말입니다.
집으로 돌아오니 딸내미는 너무너무 수고했다면서 제 손에 네일을 해주네요. 시어머니 생각이 나지 않도록 새로운 디자인으로 더 예쁘게 손톱을 만들어주겠다면서 말입니다. 그러면서 자기가 돈 더 많이 벌어다가 엄마한테 줄 테니 하루빨리 식당도 그만두고 편하게 좀 살아보라고 하는데 얼마나 자식 덕분에 마음이 든든하고 행복한지요. 우리 부부는 그렇게 요양원 앞에서 통곡을 하다 왔는데 집안에서 자식들한테 위로를 받으니 그 억하심정이 싹 다 가신 기분이었어요. 가위에 손톱 잘릴 뻔한 저도 마찬가지였고요. 그 후 딱 이틀이 지났는데 시어머니는 병원 전화를 빌려서는 그렇게 저희 집으로 전화를 해대십니다. 제발 자기를 좀 집으로 돌려보내달라면서 말입니다. 간식거리도 저희 부부가 한 번을 사다 드린 적이 없었고 입원비가 나가는 게 부담스러워서 따로 용돈을 보내드린 적이 없었는데요. 어머님은 그 안에서 먹고 싶은 과자도 못 먹고 있다면서 힘들어 죽겠다고 눈물까지 보이시더라고요. 그러니 저는 그러게 진작에 며느리한테 좀 사람 대접하듯 잘해주지 그러셨어요. 라고 하고선 기분 좋게 전화를 끊었네요. 이대로 전 딸내미 말처럼 더 이상 시모 눈치를 보지 않고서 내일도 잘 받아가며 내 손톱을 기분 내킬 때마다 더 예쁘게 꾸며내고 살려 합니다. 이제라도 그렇게 나를 위해 사는 모습을 보이며 딸에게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싶단 책임감이 드네요. 너무 늦지 않았길 바라는 마음으로 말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